안녕하세요, 섭섭박사입니다. 자, 지난번에 섭섭박사가 개구리 접는 거를 저희가 같이 만들어 봤잖아요. 근데 그냥 개구리 접고 같이 경기하는 거 말고 조금만 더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경기장을 만들고 그런 다음에 개구리를 좀 변형해서 같이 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경기장이 있으려면 뭔가 판이 있어야 되겠죠? 종이를 사용하시면 돼요. 자, 짠! 우리 맨날 사용했던 요 색지인데, 자, 이거를 어떻게 하냐? 그냥 판에다가 놓고 이렇게 경기장을 하면 돼요. 그냥 이거 없이 하면은 뭐랄까, 그냥 예를 들어서 요거 없이 그냥 해보면 끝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경기장을 딱 만들어 가지고 놓으면 더 재밌는 어떤 놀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놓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시작! 그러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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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번에 우리 한번 해봤잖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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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짠! 가자! 짠! 돌자! 가자! 오, 여기까지 갔어요. 자, 다시 살리고, 아, 얘 또 나갔어. 자, <laughs> 자, 요렇게 해서 놀 수가 있으니까 요렇게 종이 한 장만 딱 갖다 놓고 해도 돼요. 근데 여기서 조금만 더 재밌게 해보면은 어떤 게 있었냐면요. 자, 보세요. 경기장에 룰을 좀 만들어 보는 거예요. 룰을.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얘가 딱 이렇게 중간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중간에. 그래서 우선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여기 우리 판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판이 있어요. 이렇게 크기를 사이즈에 딱 맞춰 놓고 반을 한번 딱 선을 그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하고 이 경기장을 만드는 것도 같이 해보면은 너무 좋아요. 같이 해보면은. 자, 먼저 이렇게 경계선을 하나 싹 걷습니다. 딱 그어요. 자, 됐죠? 아주 쉽죠? 자, 이렇게 됐고, 그런 다음에 개구리가 어디에서 딱 위치를 해야 되는데 어디서 출발하면 좋을까? 자, 출발하는 장소. 자, 여기에 우리 눈금자 사용하는 거를 이렇게 보통 알려드리면은, 눈금자들이 가만히 보면 여기에 이렇게 눈금들이 그냥 이렇게 보통의 자가 있는 게 아니라 요 눈금이 한 칸 한 칸씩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걸만 이용을 하면은 굉장히 간단하게 선을 좀 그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보통 통상은 여기 끝부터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여기 맨 끝부터 여기 숫자가 지나서 여기 첫 번째 오는데 여기까지가 보통은 한 1.5cm 정도가 돼요. 1.5cm. 한번 섭섭박사가 그게 맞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잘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자로 이렇게 대볼게요. 자로. 오, 이게 잘 보이나 모르겠다. 자, 요 정도 딱 이렇게 나와요. 보이나요? 이렇게. 자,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자, 요렇게 되면은 1.5cm, 1.5cm가 정확하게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간단합니다. 1.5cm 정도 되는 거를 어떻게 재느냐? 그냥 가로 여기 선이 있잖아요. 선에 맞춰서 여기다 놓고 끝선만 요 라인이 이렇게 딱 올 수 있게 칸만. 그러면 여기서 선만 쭉 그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요게 딱 1.5cm 됐죠. 반대로 이렇게 돌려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선을 서로 맞는 데를 놓고 이렇게 쭉 그어버리면은 이게 일일이 이게 1.5cm 이렇게 재가지고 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요 눈금자만 딱 가지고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뭐 경기장이 일단은 간단하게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좀 재밌는 우리 친구들이랑 룰을 만드는 게 좋은데, 어떤 룰이냐면요. 개구리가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팔짝팔짝 뛰잖아요. 근데 뭔가 중간에 장애물이 있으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자, 그래서 어떤 장애물을 만드냐면은 종이로 하나 했으니까 아주 쉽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뭐냐면은 네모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귿자로 만드는 건데 일종의 어떻게 만드느냐면은요. 자, 제가 잘라볼게요. 자, 섭섭박사는 여기에 한 턱을 아주 여긴 간단한 거 한 1cm 정도가 튀어나오도록 만들고 싶어요. 1.1cm 정도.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자, 이렇게 그은 다음에 얘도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네모가 됐어요. 네모가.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도 만들었으니까 상대방 쪽도 반대도 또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자, 여기도 1cm. 자, 요거는 조금 더 좁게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왼쪽으로 갈 거냐 오른쪽으로 갈 거냐 이런 차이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를 더 이렇게 해서 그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 간단하게 이렇게 칼로 이렇게 잘라내는 거예요. 자, 섭섭박사는 그냥 이렇게 한번 잘라볼게요. 자, 자를 대고 잘라도 되는데 이게 숙달이 되면 그냥 천천히 이렇게 살짝 선만 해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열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천천히, 뭐 이게 정확하게 딱 안 맞아도 장애물이니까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들어 올리려면은 그냥 얘를 이렇게 들려 올려도 되지만, 자, 우리 선을 걷잖아요. 깨끗하게 하려면은 여기 선 그은 데다가 자를 잠깐만 대고 얘를 살짝 들어 올리면 돼요. 이렇게 받침대가 돼서, 자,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얘가 딱 서게 됩니다. 오, 장애물이 하나 섰죠? 자, 이쪽도 그러면은, 자, 그러면 이쪽은 어떻게 되겠어요? 반대로 해야 되겠죠? 요렇게 자르고 여기도 살짝 요렇게 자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한 선으로 쭉, 자, 선긋기 칼로 간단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자를 대고 마찬가지 얘를 이렇게 접어서 올립니다. 이렇게. 우와, 장애물 간단하게 됐어요. 자, 섭섭박사는 이렇게 두 개만 간단하게 넣을게요. 자, 왜냐하면은 장애물을 많이 만들어도 상관없어요. 크기를 좀 더 키워도 상관없고. 자, 이거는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야, 요렇게 해볼래? 아, 우리 모양을 동그랗게 해보자. 아니면 세모나게 해보자. 네모나게 해보자. 요렇게 하면서 나름대로의 장애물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경기장에서 그럼 경기를 한번 해볼게요. 위치, 자, 사실은 끝선만 맞추면 상관없어요. 자, 공정한 룰을 가지고 어떻게 하냐. 자, 개구리는 요 지금 이제 뒷발이 여기 나오지 않게 이렇게 딱, 오, 여기가 선이에요, 선. 뭐 나름대로 여기서부터 출발하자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름대로 룰을 좀 만드셔서 같이 하면 되고요. 자, 섭섭박사는 여기다가 삼각형이 요 선을 넘지 않게 이렇게 조정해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나는 여기서 할 거야. 오, 아빠, 난 여기서 할 거야. 자, 요렇게 해서 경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laughs> 먼저 우리 아이 먼저 해야겠죠. 짠. 오, 왔어. 아빠. 오, 우리 아이도 틀겠죠? 장애물에 걸릴 수 있어요. 자, 요렇게. 자, 오! 보셨어요? 장애물에 걸려요, 이게. 자, 아빠가 역시 눈치 없이, 아유, 씨. 올라갑니다. 자, 아이도, 오! 장애물이 효과가 있어요, 나름대로. 자, 요렇게 또 올라! 오, <laughs> 점프력이 향상됐어요. 자, 오! 걸려서 가지를 못하고 있어. 요럴 때 뒤로 딱, 아! 나갔어요. 아빠 나갔어. 자, 또 한 번, 또 한 번, 한 번 더. 자, 뒤로 가고 이번엔 가운데 출발해 볼까요? 자, 여기서 아빠 먼저. 오! 아빠가 뒤에 이제 왔어. 우리 아이한테 엉덩이를 내줬어요. 자, 그러면 아이가 짠! 오! 밀어나가고 있는데 아빠의 또, 오! 야, 이거는 딱 왔어요. 한번 우리 친구가 심길전 짠! 아, 다리가 걸려서 못 넘어가네. 자, 다시 한번 아빠.
<laughs> 장애물 걸리죠? 자, 우리 아기, 자, 아빠가 또 갑니다. 와, 역시 아빠는 오늘도 점프를 해서 밖으로 나가봤어요. 자, 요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경기장 하나만 만들어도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재밌게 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신에 어떻게든 응용해도 상관없고 여기다가 색칠을 해도 좋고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도 좋으니까 우리 친구들하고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경기장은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